함숫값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함숫값이라는 것은요, 먼저 y는 에프엑스에서 x의 값이 하나씩 정해짐에 따라서 자, y의 값 에프엑스를 x에 대한 함숫값이라고 한다라고 표현을 했어요. 자, 이때 x의 값이 정해짐에 따라서 그 나온 값, 그 y의 값, 이것을 함수값이라고 표현을 했기 때문에 x는 a일 때의 함수값 또는 x는 a일 때 y의 값 또는 에프엑스에서 x 대신에 a를 대입하여 얻은 값이라는 다양한 표현들을 쓸 수가 있습니다. 자, 예를 들어 보는 것이 가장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. 어, 함수 에프엑스는 예를 들어서 식을 볼 때 사 엑스라고 한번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 x에다가 어떤 값을 넣는가에 따라서 y의 값이 정해지겠죠. 자, x가 이일 때라고 했다면 어떻게 될까요? 여기다 이를 넣는 거죠. 사 곱하기 이가 되어서 팔이 나오겠죠. 그러면 함수값은 팔이다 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죠. 자, 다시 한번 함수 에프엑스는 사 엑스다 라는 것에서 x에 마이너스 이를 넣을게요. 마이너스 이를 넣는다면 어떻게 될까요? 그렇죠. 마이너스 이를 그대로 넣었더니 x자리에 넣었더니 마이너스 팔의 값이 나오죠. 그러면 이게 함수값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함수값을 구할 때 x의 값이 음수이면요, 반드시 괄호 안에 넣어서 대입을 해야지만 계산에 실수를 하지 않는다라는 것 알 수 있거든요. 그 점 참고해서 우리가 x의 값에 구체적인 어떤 그 수를 넣고 그에 나온 y의 값이 함수값이구나 라는 것에 대한 이해를 해 보았습니다.